안녕하세요. Hyomin쌤이에요. 십일 강 삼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강 삼 번은 사람들이 물건을 계속해서 사들여서 집이 물건으로 가득 찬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문단 나눔 해드리고요. 끝나고 어, summary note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입부터 시작할게요. Some people seem to have a bad attitude all the time. Those who are always uh, angry or sociopathic. 주어는 some people, 동사는 seem to. 도입에서 얘기하기를 어떤 사람들은 seem to 뭐뭐인 것 같다. 뭐인 거 있냐면, 뭐인 것 같냐면 가지고 있는 것 같대요. 뭘 가지고 있는 것 같대요? 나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대요. All the time. 항상. 항상 가지고 있는 것 같대. 그래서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다시 설명이죠. Those 다음에 people이 생략됐죠. 그래서 those people을 who부터 문장 끝까지 수식하고요. 동사 바로 나오니까 이 who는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이 항상 나쁜 태도를 가진 것 같은 사람들은 항상 어때요? 화가 나 있고 sociopathic, 반사회적이다. 네. 항상 화가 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네요. 일단 a bad attitude 키워드 처리해 주시고요. 네. 자, 근데 갑자기 뭐 항상 화가 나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는 아닌 것 같지? 여기가 주제문입니다. For most of us, it's situational and can be quickly summoned when we are put in triggering circumstances like driving a car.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전치사죠. 누구누구, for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근데 우리들 중 대부분에게 있어서 주어 동사 나오죠. 그것은 뭐다? situational. 상황적이다. 뭐가 상황적인 거야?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뭐예요? 앞에 나온 거를 가리키겠죠. 뭐가 상황적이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쁜 태도 얘기하는 거겠죠. 그 나쁜 태도. A bad attitude. 항상 그런 사람, 항상 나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지만, 도입과 다른 얘기하는 거지, 주제문이. 우리들 중 대부분에게 있어서 그 나쁜 태도는 상황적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주어, 그 나쁜 태도, it이 생략됐어요. 그 나쁜 태도는, 자, 조동사, 할 수 있대. 근데, 자, be summoned가 동사고 사이에 부사가 꼈어요. 일단 quickly, 빠르게 수동으로, 수동이죠. be 피피니까 어떻게 돼? 소환이 되어야, 아, 소환이 될 수 있대. 나쁜 태도가 빠르게 소환될 수 있대. 뭐 할 때 우리가, 자, are put이에요. 또 수동이야. be 피피죠. 우리가 놓여질 때. 어디에 놓여져요? triggering 하면은 촉발하는 건데 그 나쁜 태도를 촉발하는 상황이죠. 일단 정리합시다. 나쁜 태도를 촉발하는 circumstances, 상황에 우리가 놓여졌을 때 나쁜 태도는 빠르게 소환될 수 있대요. 근데 어떤 것과 같은 촉발하는 상황이야? Driving a car, 운전하기와 같은. 자, 다시 제, 어, 주제문이니까 다시 정리해 봅시다. 앞에서는 도입에서는 항상 나쁜 태도인 사람들에 대해서 말했지만 우리들 중 대부분에게 있어서 그 나쁜 태도는 상황적이고 우리가 뒤에서부터 해석할게요. 이제 운전하기와 같은 나쁜 태도를 촉발하는 상황에 놓여졌을 때 그 나쁜 태도는 빠르게 소환될 수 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나쁜 태도가 휙 하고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나쁜 태도가 나타날 수 있는 예를 뭘 가지고 왔어, 지금? 운전하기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부터 글이 조금 바뀌어요. 처음에는 나쁜 태도가 어, 일단 여기까지 읽고서 해야겠네. 죄송합니다. 자, It seems to bring out the worst in us. 여기까지가 주제문이 됩니다. 그래서 주어는 it, 동사는 seems to. 그래서 그것은 뭐인 것 같대? 끌어내는 것 같대. 뭐를 끌어내? The worst. 가장 최악의 것을 끌어내는 것 같대요. 어디서? 우리 안에서. 뭐가 우리 안에서 최악의 것을 끌어내는 것 같아? 운전하는 게. Driving a car를 가리키는 거죠. 네, 여기서 글이 반전됩니다. 이제부터 그 이제 사람들이 운전을 하면서 나쁜 태도가 나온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나쁜 태도가 나오는지 운전하는 것에 예시 세 가지를 들 거예요. 그 다음에는 왜 사람들이 운전할 때 화를 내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끝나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나쁜 태도가 상황적이어서 그 상황에 대한 예시로 운전하기를 줬는데 근데 왜 얘가 나쁜 태도가 나오냐고. 왜 나쁜 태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 그 흐름을 생각하시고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예시예요. 예시 일.
그래서 when we are behind the wheel, we tend to be very defensive and territorial and will behave much more aggressively than we would face to face. 일단 when절의 주어는 we, 동사는 are. 그 다음 절의 주어는 we, 동사는요, tend to고요. 그 다음에 and로 이어져서 지금 뭐가 없어야 돼? 주어, we가 생략됐고, 그 다음에 조동사, 동사. 자, 첫 번째 예시 봅시다. 우리가 뭐 할 때, 자, 바퀴 뒤에 있을 때, 이거 behind the wheel 숙어죠? 운전하, 운전하다죠? 숙어로. 자, 우리가 운전할 때, 자, 우리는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대요. 되는 경향이 있는 거지, 비동사니까. 매우 어떻게 돼요? 방어적이고, territorial, 영어, 영역, 보존적이 되는 경향이 있대요. 그리고 우리는 뭐 할 거래? 행동할 거래. 훨씬, what's 훨씬이죠. 더 aggressively, 공격적으로 행동할 거래. 뭐보다? 자, 여기 뒤에 주어 조동사 나오죠? 우리가 할 것보다. face to face, 얼굴을 맞대고. 근데 우리가 얼굴 맞대고 뭐 할 것보다 훨씬 더 공격적 행동이. 우리가 얼굴 맞대고, 네, 행동할 것보다. 동사 behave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생략됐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운전을 하면 되게 방어적이 되고 우리 방어 운전을 하잖아. 그리고 나의 영역을 보존하려고 하는 경향이 써, 세지기 때문에 얼굴, 우리가 그러니까 차 없이 얼굴 맞대고 행동할 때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행동할 거예요. 그죠? 여러분, 봐봐. 내 차선을 내가 운전하고 가는데 옆에 차선에서 이렇게 끼어, 이렇게 옆으로 와갖고 나를 차를 쳐. 그거 뭐야? 교통사고죠. 내가 다칠 수도 있고 차도 부서져서 돈도 나고, 그치? 근데 내가 그냥 이렇게 걸어가. 나 그냥 혼자 걸어가. 차 말고. 근데 옆에 친구 와서 나 어깨 딱 빌어. 어깨빵. 어깨빵, 교통사고. 뭐가 훨씬 더 위험한 것 같아? 교통사고가 위험하지. 그러니까 더 어떻게 되는 거야? 더 방어적이고 영역 보존적이 되어서 더 공격적이라는 거지. 누가 살짝 내 차를 치려고 해도 빵빵 하면서 막 제대로 운전하고. 근데 우리가 애가 어떤 애가 어깨 치려고 한다 해서 야! 조심해! 이렇게 막 소리 지르지는 않잖아요. 대부분. 그죠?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예시 이.
읽어볼게요. 자, road rage is an all too common response to trivial events like being cut off in traffic. 주어는 road rage, 동사는 is. 자, 그래서 도로에서의 분노는, 그래서 all, all too common 하면 이제 아시죠? 너무나 흔한 반응이래요. 뭐에? Trivial, 사소한 사건에, 사건들에. 뭐와 같은 사소한 사건들이냐면요. 교통 흐름에서 끼어들기를 당하는 것. 그러니까 끼어들기를 당하는 게 뭐 사고 난 것도 아니고 사소한 사건인데도요. 이거에 대해서 바-, 흔한 반응이 뭐래요? 분노래, 분노. 뭐 주의를 주는 것도 아니고 분노래. 그죠? 운전을 하면서 나쁜 태도를 갖는 거죠. 자, 세 번째 예시해 볼게요. 해석해 봅시다. It turns out that most of us are more likely to take more time leaving a parking lot if we see someone waiting for our spot. 그 주어는 it, 동사는 turns out. 그래서 그것이 turns out, turn out, 밝혀졌대요. 뭐가 밝혀져? it이 밝혀져? 아니면 that 이하가 밝혀져? That 이하가 밝혀지겠죠? 얘가 진주어, 쟤는 가주어. 그래서 that 이하라고 밝혀졌대. 뭐라고 밝혀졌냐면 여기 또 주어 동사 오죠. Most of us 주어 are more likely to가 동사인데 우리 지금 be likely to 하면 뭐예요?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많다인데 more가 붙었죠. 뭐뭐 할 가능성이 더 많다죠. 우리들 중 대부분이 뭐 할 가능성이 더 많은 것으로 밝혀졌냐면 어, 걸릴 가능성이 더 많아졌대. 뭐가 더, 더 많은 시간이 걸리는 가능성이죠. 뭐 하는데? 주차장을 떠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더 많은 것으로 밝혀졌다. 만약에 뭐라면 우리가 본다면 누군가가 우리의 자리를 기다리는 것을 본다면 우리들 중 대부분이 주차장 떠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더 많은 것으로 밝혀졌다. 그죠? 자, 두 가지 체크할게요. 여기서 take 썼지만 우리가 원래는 spend를 가장 많이 쓰죠. spend, 여기 시간, ing 하면은 요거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맞아?
그 다음에 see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ing가 왔어요. 우리 see 같은 동사를 지각동사라고 해요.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야 되죠. wait이 와야 되는데 waiting이 올 수 있어요. 왜? 지각동사에 한해서만 목적격 보어의 동작성을 강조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누군가가 기다리는 걸 보긴 본 건데 진짜 지금 현재 기다리는 동작을 하는 거를 봤다. 그 동작성 강조하고 싶으실 때는 waiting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 지금 see someone wait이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그래서 누가 우리 자리에 기다리려고 서 있으면 오히려 우리는 주차장을 떠난다는 거야, 안 떠난다는 거야? 안 떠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호의적인 건 아니죠. 공격적인 한 부분이라고, 나쁜 태도의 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예시 세 번째 계속 이어집니다. If the other driver honks or flashes his lights, we will take even longer. 그 주어는 the other driver. 동사 두 개죠. Honks or flashes. 그 다음 문장 주어, 조동사, take, 동사. 그래서 다른, 근데 만약 다른 운전자가 honks, 경적을 울리거나 그의 등을 비춘다면 우리는 심지어 더 오래 걸릴 거라는 거예요. 자, take 시간 다음에 뭐, 뭐 하는데 더 오래 걸리는지 생략됐죠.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 네. Leaving a parking lot. 우리가 주차장을 떠나는데 심지어 더 오랜 시간이 걸릴 거다. 나쁜 태도를 보여주는 거죠. 생략된 말 방금 쓰셨고, 네. 자, 그래서 여기부터 부연 설명입니다. 그래서 this is a, this is a great example of passive aggression. 주어, 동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훌륭한 예시이다. 뭐의 훌륭한 예시예요? 수동적 공격성의, 아이고, 어, 네. 수동적 공격성의 훌륭한 예시다. 뭐가요? 예시 세 번째. 네. 그러니까 내가 직접 공격하지 않고 기다리게 하는 것만, 것으로 해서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든 거죠. 이게 수동적 공격성의 훌륭한 예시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봅시다. 마지막. 그래서 The 빈칸 that comes with being in a movable box allows us to do things that 여러분과 that이 없을 거예요. 넣어주세요. We would never do face to face. 주어는 the부터 어디까지? 박스까지인데 핵심 주어는 the 빈칸이고요. That부터 박스까지 앞에 있는 주어를 수식하는 네, 동사 바로 나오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to부터 문장 끝까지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상자, 즉 차죠. 차에 있는 것과 함께 오는 빈칸이 우리로 하여금 할 수, 어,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뭐를 할 수 있게 해줘? 어떠한 것들을. 이 것들이 어떤 것들이에요? that부터 문장 끝까지 things 수식하죠. 주어, 조동사, 부사, 동사. 우리가 얼굴을 맞대고는 절대 하지 않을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준대. 얼굴을 맞대고, 요게 포인트야, 여러분. 얼굴 맞대고 못하는 일을 하게 해준다는 거를 얼굴을 맞, 맞댈 필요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얼굴을 맞대지 않는 것과 관련된 키워드는 이것뿐이죠. Anonymity and isolation. 그러니까는 movable box라고도 표현을 한 거죠. 박스는 밖에랑 고립이 이렇게 밖에랑 단절이 되어 있어, 아니면 연결이 돼 있어? 단절이 돼 있지, 박스잖아. 그죠? 그러한 박스, 즉 차에 있는 것과 함께 오는 익명과 단절이. 한국말로 쓸게요. 그러니까 난 그 사람을 모르고 알 수도 없으니까는 오히려 얼굴 맞대고 보면서 아는 사람, 얼굴을 아는 사람에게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프린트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정리를, 아이고, 죄송합니다. 정리 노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정리 노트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